자동차 분야라면 높은 신뢰성을 보여야 할 것 같은데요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세계에서 유일하게 아이온큐브 스마트필름 PDLC만 가능합니다. 앞서 설명드렸듯이 저희 아이온큐브 스마트필름 PDLC는 기존의 유연성이 부족한 ITO 투명 전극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소재를 적용하였습니다. 이를 통해 고온 접합 및 유리 곡률에 맞춘 열성형이 가능하도록 제작하였습니다. 이러한 기술적 우수성 덕분에 아이온큐브 스마트필름 PDLC는 세계에서 가장 얇은 두께를 유지하면서도 가장 뛰어난 열 차단 효과와 보온 유지력을 제공합니다. 또한 장기간 사용하여도 황변이 발생하지 않으며 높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그래서 저희는 세계 유일 스마트필름 PDLC 성능과 스펙에 따라 3에서 5년간의 무상 보증 기간과 함께 미국 모 전기차 기업과 협업하여 차량 유리에 부착할 스마트필름 PDLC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.